식물성 대체 음료는 최근 가파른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잘못된 명칭 표기로 인해 소비자의 혼란을 야기하고 시장을 크게 왜곡시키고 있는데요. 식물성 대체 음료는 현재 명확한 식품 유형이 정해지지 않은 음료라 기타 음료로 정의됩니다. 반면 우유류는 원유를 살균 또는 멸균 처리한 것이거나 유지방 성분을 조정한 것 또는 유가공품으로 원유 성분과 유사하게 만들어진 것으로 명확하게 정의할 수 있는데요. 올해 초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소비자가 식물성 대체 음료와 우유류를 혼동하는 상황을 최소화하기 위한 규정 마련에 착수했습니다. 미국 식품의약국 에프디에이 또한 식물성 대체 음료의 라벨링에 대한 새로운 가이드라인을 마련해 발표를 앞두고 있습니다. 대체 불가한 음료 우유, 우유 명칭에 정확한 표기가 필요한 것으로 보입니다.